이 머선일이고 피막에 석회화가 있다고? 도대체 왜 피막에 시멘트 부스러기 같은 게 있는 거야? 저는 보형물 제거 수술을 할 때 앞과 뒤 피막을 모두 제거합니다. 그런데 피막을 제거하다가 보면 허연 돌가루 같은 게 피막에 붙어있는 모습을 종종 봅니다. 이것을 우리는 피막의 석회화라고 하는데, 오늘은 피막 석회화가 왜 어떤 경우에 발생하는지, 그리고 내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피막의 안쪽 면, 그러니까 보형물과 직접 맞닿는 면입니다. 자세히 보면 맨질맨질한 피막 표면에 울퉁불퉁하고 허연 물질이 붙어 있습니다. 만져보면 피막은 약간 단단하지만 그래도 내 살이라는 느낌이 드는데 반해 이 허연 부분은 딱딱하고 퍼석퍼석 부서지는 모습이 마치 덜 굳은 시멘트 같아요. 우리는 이를 피막의 석회화, 영어로는 calcification이라고 합니다. 왜 석회화가 생기는 걸까요? 이 그림은 보형물과 닿는 피막의 단면입니다. 이 아래쪽이 보형물, 그리고 그 위에 피막이 있는데 피막의 내부에는 보시는 것처럼 혈관이 없습니다. 대신 피막의 제일 바깥 부분에 있는 혈관에서 서서히 피막의 내면으로 혈액이 스멀스멀 확산을 하여서 이 안쪽 면 피막을 구성한 세포까지 혈액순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만약 피막이 두꺼워지면 이 안쪽 피막까지 혈액 공급이 잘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또 나이가 들면 혈액순환이 줄어들면서 이 마찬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결과 보형물과 닿는 안쪽 면의 피막 세포가 괴사되면서 변성이 일어납니다. 마치 살이 무릎의 관절면처럼 하얗고 매끈하게 된다고 하여서 영어로는 hyaline metaplasia라고 합니다. 마치 어린아이의 발바닥은 각질이 거의 없는데 반해 많이 걷고 나이가 들면 이 발바닥이 두꺼운 각질로 덮이는 것과 비슷합니다. 피막의 석회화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보형물이 파열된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 초음파를 보십시오. 이 아랫부분은 보형물의 외피이고 그 윗부분은 피막입니다. 보형물의 외피가 이렇게 쭉 이어져 오다가 이 부위에서는 끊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시다가 보형물이 파열되었다고 오해하시고 오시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이 부분의 피막에 석회화가 있음으로 해서 초음파의 투과가 안 되게 되어 보형물의 외피가 마치 끊어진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석회화가 보형물 파열로 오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석회화가 만져질 수가 있는데 석회화가 단단하게 만져지면 유방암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피막의 석회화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맞습니다. 피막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거한 피막을 한번 보실까요? 허연 시멘트 덩어리 같은 게 잔뜩 붙어 있습니다. 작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점점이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전체 피막 전체를 두껍게 덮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